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2번님 마이크 안 되시나?
아니요, 저 되는데?
똥 싸러 갔나?
아, 나 3번이구나.
2번님이 2번에 2번님.
어디 보자. 비행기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쭉. 쉽지 않네, 이거.
아, 2번님이 대답을 안 해가지고 이거 치킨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 오셨네.
저.
오셨네, 오셨네.
근데 이게 뭐죠? 무슨 일이지? 왜 사페님이랑 대휘님이 잡히는 거지?
아, 씨부레 이걸 알아보네. 아. <laughs> 아니, 씨.
방송 보는데 볼 수가 없지.
왜 알아보는 거지? 그냥 모른 척 그냥 넘어갈 수도 있잖아. 어?
아, 이거 나가.
아, 오케이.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네, 녹화 잠시 중지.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자, 다시 갑니다.
네네네.
자, 하나, 둘, 셋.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어디 보자. 비행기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쭉 떨어지는 비행기네, 이거. 이거 제가 오더해도 될까요?
그러네.
아, 사모님 배그 잘해요?
한번 잘해요?
예, 제가 500시간 했는데 뭐 여기 파티 정도는 제가 치킨 먹여드릴 수 있죠.
어?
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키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키?
네, 자키.
오케이.
갑시다. 1번님은 마이크 안 돼.
1번님 마이크 되시던데? 아까 어디 보자 하시던데. 차가 있나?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거 차가 없네.
없네.
쉽지 않네, 이거.
그, 방법 없는 것 같은데.
강북을 털까요? 그러면 이거 좀 유도리 있게 그러면 오더 변경할게요. 자키에서 강북으로.
이렇게 하긴.
아, 오케이.
아, 자기장.
형. 이번 판은 그냥 이분들 치킨 먹여드리고 끝내자. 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이거 찐텐 안 나와, 서로. 어?
아, 누굴?
오케이.
서로 찐텐 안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이미 들통나가지고.
<laughs> 근데 이거 들통을 안 날라면 다른 아이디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네. 아니, 지금 저희 아이디를 외우고 계신 님이 이상한 것 같은데 기억 속에서 삭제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하셨지? 처음이네, 알아보는 것도.
야, 얘 이거 잡아야 되겠는데? 야, 3집에서 차 타고 백업 온다. 이거 내 쪽으로 붙어줄 수 있나?
혼자 해.
어?
오케이. 인정.
여기 바로 내 대치 핑 찍어줄게. 여기 앞에 4번 나무 뒤에랑 오른쪽 각 벌린 거 하나 있고 왼쪽은 기절 상태.
오른쪽 각 벌린 거 내가 날개 잘라줄게.
아 빨리 와줘. 빨리 와줘야 돼. 오른쪽 이거 날개 하나랑 여기 사람 살리고 있고 핑 찍은데 빨리 와줘야 돼. 싸줘야 돼 이거. 오른쪽 나무 뒤 더 꺾는다.
싸줘봐, 싸줘봐.
1평째 도로 봐봐. 도로 핑 찍은데 도로. 여기야.
그거 기절이야. 그거 기절.
왼쪽 봐야 돼. 왼쪽 얘 봐야 돼. 핑. 바로 앞에 오른쪽 하나 더 각 벌리고 있고 여기 나무 뒤 하나.
그거 기절.
왼쪽은 피일이야. 왼쪽 다시 하나 더 여기 핑 찍은데 바로 앞에 여기 바위 뒤.
4번? 오케이.
오케이. 엉신 같은 새끼 저거 잡아줘.
나 감는 중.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끝났어?
요롱로.
끝이야?
끝.
호롱롱?
쉽잖아. 어? 레드 도트 스르륵으로 그냥 깔끔하게 잡아버리잖아. 어려워?
아무것도 없어.
있다. 위에 머리 위에 W 방향. 이거 잡아먹으면 될 듯? 4번?
잡아, 잡아.
쟤네 잡으러 가자. 쟤네 잡으러.
사운드. 빼는 사운드 아니야. 만날 것 같아.
아, 정면 차 사운드. 그냥 붙여요. 진짜 긁어보세요.
와, 의정부 딸랑.
뭐야? 오케이. 오케이. 돌아와서 다시 뒤에 용서할 수 있어? 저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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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는 용서 못해, 저거.
버기 세웠다.
나 용서 못해.
캐리! 아, 딸랑구님 100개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소리.
뒤에 오토바이.
한 대 더 여기. 내 핑.
응, 확인했어.
그거 봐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봤어.
나이스!
커.
나이스.
바로 백업 가능하지.
나 진짜 존나 잘한다. 알고 있더라고. 말 다 했지.
여기 소리 나는데 가봐야 되지 않나 이거? 이거 부르는 것 같은데?
어디 누가 불러, 누가?
펌핑. 펌핑.
바로 가야지, 바로 가야지.
타봐, 타봐, 타봐.
어디 보자.
아, 끝나버렸네? 올라온다, 하나.
커. 리바 해봐. 다 커.
얘 왜 이렇게 안 죽지? 어우, 좋은 거 들고 있네, 이 친구. 1번님 이거 타시지?
아, 연막 좀 챙겨. 아, 연막이 없네.
사람 있네요? 죽여버려야겠네.
2번님 뭐 사회에 불만 있으신가?
이게 저는 맞짱 신청하면 안 빼거든요, 잘. 미안하다.
가서 도와줘야겠는데 이거.
아니, 안 오죠.
가오가 몸을 지배해버렸는데? 그럼 저희 차 안에 타서 뒤에서 지켜볼 테니까 한번 혼자 닦아보실래요? 위험할 때 도와드릴게요. 혼자 한번 해보세요. 위험할 때 도와줄게. 우리 여기 지켜보다가. 아, 싸평 타! 타! 형까지 나서지 마. 2번님 선에서 처리한대.
봐봐. 째고 있어봐.
바로 도와줘야지.
차 뛰고 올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다 오는데 빼고?
가오가 몸을 지배하셨어. 아, 2번님 나와봐. 아, 요즘 누가 그렇게 일로와 나와.
안 가.
유산슬식 C4 붙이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1번님! 아, 개새끼야!
가지고.
다 들어갔어. 이거 차고지로 다 들어갔어. 차고지.
여기 가서 가져야 돼.
오, 다행이다.
연막 없어, 이제.
아니, 2번님 살릴 생각을 해야지 들어가시고 이러면서 그냥 도망가버리네, 씨발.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이게 습관이라.
차고,
차고집에 있나? 계속?
형 가자. 얘네 어차피 나와야 되는데.
음료수 필요한 분.
가자니까?
봐봐, 나 잠그고 갈게.
아, 뭘 잠고 갈게요.
가봐.
타 그냥 빨리.
가.
아딱 쫄아 있네.
아, 가, 가! 가라고, 가라고!
아, 싫어.
잠그고 간다고.
아니, 여기서 같이 있는 척 할 거야.
가라고, 좀.
자기장 올 때 가야지.
아, 연막 먹고 싶.
야, 아니 1번님 연막 먹고 싶대.
가라고, 대휘야. 이 새끼.
연막 하나도 없어요.
연막 제가 드릴게요. 내려보세요. 자, 연막 여기.
오른쪽으로 빼.
자,
하나 더.
오른쪽으로 갔어? 나이스, 가자. 하나 더 오른쪽.
어, 위에, 내 위에, 내 위에. 싸발. 여기, 여기.
가줄게, 가줄게.
2번 핑. 죽여줘. 이 새끼 확kill 찍으려 한다. 오케이.
못 찍어요, 못 찍어.
부드럽.
살려줘요.
우리 1번님 연막 먹어야 돼.
연막.
연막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얘들 연막
두 마리 남았다.
컨셉 제대로 잡으셨네, 1번님.
1번님한테 연막 다 드려!
<laughs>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막 좋아하시는 분이야. 자꾸 시체 파밍할 때 연막만 파밍하시거든?
아, 1번 일로 와봐. 나 두 개
예.
연막 다 드려!
갖고 있어. 오케이.
드링크 7개 드세요, 드링크.
아니, 아니, 필요 없어요. 이거 한 번, 두 마리 남았는데, 필요 없어.
저분 정이 많으시다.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다고 드링크를 주시네.
있지 않아?
연막 주시네. 없는데? 다 썼어?
어딨어 이 새끼.
아, 이씨.
아, 경박사였네.
공박사.
아,
아, 연막.
재미가 없네.
고생들 했어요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